안녕하세요. 꽃갈매입니다. 식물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6월, 7월 통풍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지난 영상에서 여름 대비를 소개를 했었는데요. 정말 심플하지만 큰 힘을 가진 그 통풍은 결국 습도를 낮춰주는 목적이 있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발생하는 잿빛, 곰팡이병을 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거든요. 제라늄뿐 아니라 모든 채소류, 식물에 발생할 수 있는 잿빛, 곰팡이균으로 정말 많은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작년의 경험에 의해서 이렇게 여름이 지나고 살아있기만 한다면 거의 대부분의 아이들이 다시 가을, 겨울에는 풍성한 꽃을 보여줄 것이라는 확신이 있는데요. 2년 연속 잿빛 곰팡이병에 초토화되는 베란다 가든을 보는 아빠의 마음은 정말 아픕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참 어려운 병. 결국 줄기, 잎 등이 마르고 썩는 증상이 나타났는데요. 현재 증상을 보시면서 비교를 해보시면 딱 그 느낌이 오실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에 인터넷에 검색을 하고 잎의 모양을 보면서 딱 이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자세히 보면 회색빛의 균이 잎의 표면을 덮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쉽게 구분이 가능한데요. 잿빛 곰팡이병 균이 주된 원인균입니다. 결국에는 잎이 마르고 썩게 되는데요. 정말 어려운 부분이 이것이 전염이 된다는 부분입니다. 게다가 작년 여름을 잘 넘겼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아마도 토양에 균핵 상태로 월동을 하고 남아있던 균이 환경이 나빠진 지금 타이밍에 다시 창궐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가뜩이나 월동을 마친 균이 토양에 있는 상태인데 바쁜 본업으로 올해 봄 분갈이를 많이 소홀하게 한 것이 더욱 큰 펀치로 다가왔습니다. 습하고 눅눅한 날씨에 쉽게 분생 포자가 만들어지고 바람을 타고 이동하면서 다른 식물에 감염을 시작하게 되죠. 잎의 표면에 검정색의 머리털 같은 것이 분생포자경이고 그 위에 회색 모양의 분생포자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때로는 오히려 통풍에 의해 전염이 되는 부분도 있는 굉장히 어려운 병입니다. 두 번째, 빠른 대처. 감염에 의해 분생포자가 만들어지고 표시가 되는 잎이나 줄기는 빠르게 제거를 해주어야 합니다. 또한 상처 부위는 더욱 약하기 때문에 상처가 남지 않도록 잎을 잘라주어야 하는 경우 큰 줄기와 가깝지 않게 멀게 절단을 해주는 방식이 좋죠. 나중에 자연스럽게 잎에 작은 잔줄기는 상처가 아물고 떨어지도록 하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살균제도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농장이나 제라늄 판매 업체를 찾으시면 정말 다양한 살균제가 있습니다. 균의 내성이 생길 수도 있기에 여러 개를 돌려가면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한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별도의 살균제를 사용하지 않았는데요. 육아를 위해서 나름 최선을 다해서 지키고 있었던 부분인데요. 올해는 너무나 최악의 상황으로 나아가고 있는 가운데 고민하고 있습니다. 최대의 효과와 함께 사람에게 최소의 피해를 주기 위해서 나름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하고 있는데요. 균을 죽일 수 있는 만큼 사람에게도 해로울 수 있다는 접근이고, 특히나 어린아이에게 노출이 되지 않도록 하고 싶었지만 그에 따라 그 식물의 피해는 고스란히 제가 품고 가야 할 부분입니다. 정말 피해가 크고 속상하지만 우리 집의 환경이 참 어려운 부분이 있기에 마음의 수련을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혹시나 살균제를 사용하게 된다면 그 리뷰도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통풍과 분갈이. 큰 부담감이 없는 분들에게는 살균제를 추천드리고 습도는 낮추기 위해서 통풍을 신경 써야 하는데요. 여기까지는 지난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죠. 여기에 한 가지 더 코멘트를 한다면 1년에 2회 정도의 분갈이를 추천하는 이유 중에 상토의 영양분도 있지만 이렇게 월동을 하거나 머물러 있는 균을 제거하는 역할도 분갈이가 한다는 부분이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균도 같이 월동을 하고 이것이 온도가 따뜻해지면 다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최대한 할 수 있다면 분갈이를 추천합니다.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고 바쁜 본업으로 인해서 살짝 텃밭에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있는 사이 처참해진 베란다 가든을 보면서 다시금 반성을 해보는데요. 여러 경험을 바탕으로 다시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거나 좋았다면 좋아요를, 싫었다면 싫어요를 부탁드립니다.